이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 맞나? 일단 횡단보도 건너서 차 아니네. 일단은 저는 다시 지도를 참고해야 할 것 같으니까 <laughs> 네, 해장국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걷다 보니까 바로 옆이 제주 향교입니다. 네, 저는 아직 교통카드 좀 충전시키고 가고 있는 길이거든요. 서문 사거리에서 우회전해야 됩니다. 향교, 제주 향교. 오늘 제가 이번 제주도 여행하면서 들릴 곳은 아니지만 이렇게 겉모습이라도 <laughs> 보게 됐네요. 자, 일단 저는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갈 해장국집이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서문 사거리라고 하네요. 오늘은 날씨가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구름이 좀 있긴 한데 괜찮네요. 아침은 일단 든든하게 해장국 한 그릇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을 배가 있다 있습니다. 제가 말한 해장국집. 제가 지금 번호표를 받았거든요. 방금 7번 손님 불렀는데 전 17번이거든요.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보고 상황 보고 여기서 먹든가 아니면 일단은 네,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현재 일단은 기다리고 있긴 한데 사람들이 앞에 있던 사람들이 다 기다리는 사람이었어요. 사람들 많죠. 이 번호표 받고 기다릴 줄 몰랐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일찍 나왔네. <laughs> 여기가 6시부터 하던데, 아쉽네요. 네, 일단은 상황 보고 현재 시간이 8시 반이거든요. 제가 가는 곳이 9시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. 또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된다고 하니까 여기 사거리가 너무 많은데. 제가 해장국 맛을 이야기 안 했네요. 굉장히 맛있었어요. 기다린 보람도 있었고. 네. 제가 근데 뭐 딱히 오늘은 활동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어제 늦게 먹은 라면도 소화가 안 돼가지고 다 먹지는 못했어요. 네, 저는 일단 계속 삼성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삼성혈에 왔고요. 여기 표를 끊어야 할 거예요. 입구의 표. 그리고 아유, 햇빛. 자, 일단은 표를 끊어야 하니까 여기서 표 끊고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